이번에는 시제에 대한 이야기를 복습을 한번 하고 갈게요. 앞에서 이런 걸 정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 쓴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길게 어떤 문장이 들어가 있을 때 나눠서 각각의 의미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시간 조건 부사절부터 살펴보도록 합니다. 그 중에서도 부사절부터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부사절 그러면 요게 떠오르면 좋을 것 같아요. 접주동, 컴마 주동에서 컴마 앞에 있으면 백 퍼센트 부사다. 이 안에 주어 동사가 있죠. 절이다. 그러면 부사절이 어떻게 생겼는지 구별이 쉽게 되죠. 컴마 앞에 접주동이 부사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사절 앞쪽에 접속사가 시간이나 조건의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가 오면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시간에 여러 가지 접속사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대표가 when입니다. 그리고 조건에 여러 가지 접속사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대표가 if죠. 그래서 다시 써보면 when과 if로 시작하는 주어 동사, 컴마 주어 동사가 있을 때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보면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여기에서는 이렇게 되겠죠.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미래 시제가 들어간다 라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다시 써보면 여기에 미래 시제가 들어가니까 when을 예를 들어서 when 주어 will 동사 원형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주절도 보면 둘 중에 하나가 미래면 나머지도 미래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야 맞습니다. 그런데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미래 시제 대신, 즉 미래 시제 안 쓰고 뭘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주어가 삼 인칭 단수면 동사 원형 s 붙여주면 되겠죠. 복수면 그대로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When I will feel tired. 피곤했을 때 I will rest, 쉴 거예요 라는 표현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컴마 앞에 접주동 부사절이죠. 이 when으로 시작했으니까 시간 부사절입니다. 뭐 if로 시작해도 마찬가지죠. 의미는 비슷하니까. 자, 그러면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미래 안 쓴다고 했죠. 미래 대신 뭐가 들어간다? 현재가 들어간다. 요걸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다만 시간 조건 부사절에 현재 시제가 있다는 얘기는 뒤에 주절에 시제가 뭐란 얘기예요? 미래다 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얘가 시험 문제 나올 때는 둘 중에 하나의 시제를 가리게 돼요.
시간 조건 부사절의 현재 시제를 가리거나 그렇지 않으면 주절의 미래 시제를 가리면 남아있는 시제를 보고서 가려진 시제를 찾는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 조건 부사절에 현재 시제가 있으면 아, 원래 미래인데 현재를 쓴 거구나. 그러니까 주절에 미래가 있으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란 얘기입니다. 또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주절에 미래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시간 조건 부사절의 시제를 가려놓으면 주절이 미래니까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도 원래 미래 시제가 들어가야 되는데 미래 시제 대신 현재 시제를 쓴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 부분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